안녕하세요. Park_Sik_Mul의 야생야사 Park_Sik_Mul입니다. 아, 오늘 구월 십사일 일요일 일요리그 경기에 나왔는데 제가 머리 장착대를 늦게 찾아가지고 삼 회 말부터 찍어보고 있습니다. 저는 선발 우익수로 나왔고요. 아까 이 회 때 플라이볼 하나 잡고 일 회 때는 뒤로 빠뜨려서 이 루타를 하나 주고 아무튼 뭐 그런 일이 있었는데, 아, 영상 또 꼭 찍을 때는 이게 또 안 나올 수도 있는데 상황이. 상대팀은 지금 리그에서 일 위를 하고 있는데 저희가 일 대 영으로 살얼음판 리드를 하고 있습니다. 이 리드를 잘 지켜야 할 텐데 아무튼 집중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, 좀 뒤에서 들어왔어야 되는데. 아, 원아웃! 아, 사 회 말부터 서드로 왔습니다. 사 회. 피치 화이팅! <laughs> 나올 것 같은데요? 아, 나이스 피치야. 아우!
돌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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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. 가브라 가브라.
아,
나이스. 까명식.
되는 게 없네 진짜. 아, 되는 게 없어. 아, 나 할 수 있는 거였는데. 아, 아, 몸이 안 되네. 몸이 안 따라줘.
리드만 리드만.